났어. 어, 잡고. 우와! 윤호 잘하네. 우와! 어, 윤호가 잘 섰네. 어, 오세요. 윤호 와보세요. 어, 어. 어디 가고 싶어? 아이고! 잘했어, 잘했어. 아이, 잘했어. 일어나봐. 또 해봐. 어. 윤호 할 수 있어. 어. 어디 가고 싶어? 일어나. 아, 윤호 가고 싶은데 가자, 윤호가. 어, 윤, 어. 또 일어나봐. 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일어나. 으이샤. 우와. 아, 자, 이제 손 놓고, 엄마 손 놓고. 우와, 윤호 잘하네. 윤호 오세요. 어, 응. 엄마 오세요. 아, 오세요, 오세요. 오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어, 윤호 잘한다, 잘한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윤호 최고네. <laughs> 윤호 잘했어. 우리 윤호 잘했어. 신발 신고도 한 발짝 했어, 그치? 최고, 최고, 최고. 윤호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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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최고네. 아, 윤호 최고네. 아, 우리 윤호 잘하네. 으이샤. 우와. 우와. 또 오세요. 와보세요. 아, 윤호 할 수 있어. 우리 윤호 잘할 수 있어. 아, 우리 윤호 잘할 수 있어. 아, 윤호 손 주세요 했어? 아, 손 없이도 할 수 있어. 아이, 잘했네. 아, 최고, 최고. 어, 최고, 최고. 어, 윤호 가고 싶은 데 있어. 어디 가고 싶을까? 방방이 타러 갈까?